Perhaps love is like a resting place, a shelter from the storm. It exists to give you comfort, it is there to keep you warm. And in those times of trouble, when you are most alone, the memory of love will bring you home. Perhaps love is like a window, perhaps an open door. It invites you to come closer, it wants to show you more. And even if you lose yourself and don't know what to do, the memory of love will see you through. For love to some is like a cloud, some as strong as steel. For some a way of living, for some a way to feel. And some say love is holding on, and some say letting go. And some say love is everything, some say they don't know. Perhaps love is like the ocean, full of conflict, full of pain, like a fire when it's cold outside, thunder when it rains. If I should live forever and all my dreams come true, my memories of love will be of you. 고맙습니다. 박수 치신 분들 오래오래 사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뉴발. 네. 우리 동네 유튜버. 자, 오늘 첫 손님입니다. 뉴스앤포스트가 발굴한 우리 동네 유튜버 제1호. 네.
우리 박도열 선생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아주 색다르게 음악과 함께 시작을 했어요.
안녕하십니까. 네.
좀 전에 부르셨던 노래가 어떤 노래인가요?
플라시도 도밍고라는 성악가가 있어요. 테너인데.
유명하죠?
네네.
네.
그 도밍고와 존 덴버라는 또 컨트리 송 아주 유명한 가수가 있는데 두 분이 듀엣으로 한 노래인데요.
유명하죠. 네. 네.
제가 혼자 커버를 해봤습니다. <laughs> 여기 좁은 공간에서 또 바로 옆에 계신데 하려니까 굉장히 많이 떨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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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 덴버와 플라시도 도밍고를 동시에 연출하신. 네. 근데 제가 이제 이 프로그램은 저희 동네 유튜버들을 소개해드리는 코너인데, 유튜버 활동하신 지 오래되셨나요?
네네. 어, 본격적으로 한 거, 지금도 뭐 본격적으로 한다고 하기는 뭐 하지만 제 직업이 따로 있으니까 뭐, 그러니까 유튜버라는 소리를 듣게 된 지는 한 뭐 2, 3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네. 네. 2, 3년?
네네.
원래 직업은 무엇이죠?
자동차 정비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
오! 자동차 정비를 하시는데 음악을 하시.
네네. 어렸을 때부터 이제 음악을 좋아했어가지고, 음악 활동을 하고 또 여기 와서도 뭐 무대가 있는 곳에서는 라이브 음악을 계속 해왔었고, 라이브 가수가 필요한 곳에서는 또 이제 그런 업소들이 이제 많이 없어져서 또 교회에서 또 음악 활동하고 있고, 뭐 그렇게 계속 음악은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 네. 아, 원래 먼저 교회에서 활동하시다가 그게 아니었고요.
아, 그건 아니고 여기 미국에 와서 어떤 교회 성가대 지휘자분이 저를 전도하셔서 교회를 가게 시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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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국 와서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오, 네. 원래는 이제 가수 생활은 한국에서부터 하셨던 거고요.
아, 뭐 가수라기 하기도 좀 그런데 대학교 다니고 그럴 때 이제 언더그라운드에서 이제 그런 라이브, 예, 통기타 라이브 있는 그런 데서 아르바이트 하다가 또 여기 오게 되니까 이제 그런 걸 제가 할 줄 안다는 걸 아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라이브 무대에 있는 곳에서는 이제 소개로 제가 여기서도 좀 하게 됐고 그렇게 됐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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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네, 네, 네.
네.
오. 저는 이제 제가 기자로 이제 취재 생활하면서 우리 박 선생님을 뵀던 거는 남성 합창단 활동을 하실 때 제가 뵀었는데, 예.
그래요?
합창단 활동도 좀 하셨었죠.
네, 남성합창은 교회 내에서 할 때만 했었고요.
아, 그 혼성이었나?
예. 외부에서 남성합창단, 네, 그렇죠. 혼성 합창단은 계속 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지금 운영하시는 유튜브는 그러면 내용을 어떤 내용들로 지금 구성하고 계신 거죠?
처음에 시작할 때 그 교회 성가대를 위해서 또 우리 합창단 연습 과정을 위해서 제가 연습하기 위한 그러니까 각 파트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주로 합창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소프라노, 테너, 알토, 베이스가 있는데 각 파트들이 이제 화음으로 이제 합창 연습을 하기 전에 개인 파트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을 좀 만들기 시작했어요.
네. 네. 오.
그런 거를 뭐 수집을 하거나 아니면 제가 직접 만들거나 해서 유튜브로 올려주는 것이 편하더라고요.
그렇죠.
파일을 다 일일이 보내주기가 힘들고 파일 용량도 크니까 유튜브에 올려서 이제 비공개로 해서 그분들이 보실 수 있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성가대 또 찬양 영상이라든지 합창단 연주의 영상들 그런 것들 비디오로 찍어서 우리들이 보면 또 좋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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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좋죠.
우리가 직접 부른 노래를 또 뿌듯한 마음으로 <laughs> 잘했던 못했던 볼 수 있도록 이제 영상을 만들고 업로드를 해서 우리들끼리 보기 위해서 시작을 한 거예요.
네. 네, 네. 네.
시작은.
그런데 구독자가 제법 많던데요?
그렇게 많게 된 거는 이제 한 영상이 조금 대박을 쳐서 그렇게 갑자기 많아진 거고, 그 전에 뭐 한 2, 3년, 3, 4년 전까지는 뭐 수익도 없고 뭐 구독자도 별로 뭐 한 3, 400명 됐을라나요?
네. 오. 네. 네.
뭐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그 어느 한 영상에서 좀 대박을 쳐서 <laughs> 예.
네. 이거 갑자기 궁금해집니다. 그 대박 영상은 어떤 영상이었나요?
한미 친선음악회라는 음악회가 있었어요.
네.
그 50주년 기념 친선음악회를 좀 대규모로 했어요.
뭐에 대한 50주년이었죠, 그게?
그 한미 friendship, 그 우정, 그 friendship을 맺은
네.
50주년 기념 음악회를 인피니티 에너지 센터에서 아마 총영사관에서도 후원을 좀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아, 미주 한인, 아틀란타 이민 50주년인가, 뭐, 네, 예.
네, 이민 50주년인가? 네, 정확히 보니 네, 그 연주회 때 이제 제가 아는 이제 지휘자님이 박재영 지휘자님이라고 그 지휘자님이 이제 전체 연합 합창도 지휘하시고 몇 분 이제 네네 그러니까 옴니버스로 이렇게 오케스트라도 크게 하고 합창단도 크게 하고 미국 이 로컬 미국 합창단과 오케스트라와 우리 코리안 커뮤니티의 합창단과 오케스트라 모두가 이제 조인트를 해서 크게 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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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네. 예, 예. 되게 크게 했었죠, 행사를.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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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었죠. 네, 네.
그 여러 지휘자님 중에 한 분이 본인 이제 지휘 영상을 좀 찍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카메라 몇 대 설치를 해서 여러 각도로 좀 촬영을 해드렸어요.
네. 네, 네.
저는 그 연주에 참가한 건 아니었는데,
아, 네, 네.
그랬는데 그 찍은 영상들을 이제 유튜브에 업로드 하다 보니까 그 중에 하나가, 네네, 그 중에 하나가 좀 조회수가 많아지고 인기를 많이 얻게 되면서 구독자가 늘어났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그렇군요. 도와줬다가 대박이 난 케이스예요.
그렇죠. 전혀 예상 못했다가 그렇게 됐죠.
네.
네.
오. 근데 한번 대박이 나고 나면 그 다음에도 계속 사람들이 많이 보잖아요.
그 영상만 많이 보더라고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픈 데를 건드린 것 같아요. <laughs> 네. 지금도 꾸준하게 음악 올리고 계시죠?
네네. 뭐 자주 올리지는 못합니다만은 가끔씩 제가 여력이 될 때마다 올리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인간 박도열에게 음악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뭐 그냥 제 생활이죠. 네.
생활.
생활과 거의 뭐 같이 간다고 볼 수 있죠.
네.
음악이란. 네.
그 주변에서 왜 그런데 쓸데없는데 시간 낭비하냐 이렇게 반대하는 분들 없으신가요?
뭐 그렇지는 않아요. 제가 뭐 음악 때문에 다른 뭐 생활이라든지 뭐 경제적인 활동이라든지 이런 걸 완전히 포기하고 음악에만 막 목숨을 걸고 그렇게 하는 그런 생활은 아니기 때문에 정말 전적으로 취미로 하는 것이고 내가 좋아서 하는 것이고 뭐 덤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는 별로 받지 않습니다.
음. 네. 음.
주변에서도.
아, 그러시군요.
예.
본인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음악 장르는 어떤 거세요?
사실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회를 나가기 전에는 주로 이제 이런 popular song, 예, 주로 가요나 이제 팝송이나 이렇게 대중음악을 주로 했었고요.
네. 네, 네. 네.
발라드 위주로 통기타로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 위주로 많이 했었는데 어렸을 때는 뭐 메탈 쪽으로도 했어요.
네, 아, 발라드. 예. 예. 네.
그룹 사운드도 했고 거기서 기타도 치고 헤비메탈 싱어로도 했었고, 예.
오. 네. 예?
<laughs> 그렇게 했다가 주로 이제 나이가 들면서는 이제 주로 그렇게 대중음악을 하다 했는데 미국에 와서는 이제 교회를 나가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클래시컬한 발성을 좀 배우게 되고 교회 지휘자님으로부터 배우고 같이 이제 함께 노래하는 그런 동료들로부터 배우고 그러다 보니까 또 자연스럽게 또 합창단에 뭐 저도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저도 필요하다고 제가 필요하다고 하는데도 있어서 합창단에도 조인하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예, 그 클래시컬한 발성과 그런 앙상블과 그런 묘미를 또 느꼈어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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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서 지금은 뭐 이도 저도 아닌 것이 다 좋아하는 <laughs> 그런 상태입니다.
네. 네. 그러다 새로운 게 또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네. 네. 그건 아무도 몰라요. 옛날에 메탈 해보셨다니까 갑자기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혹시 기타 줄 뜯어보셨나요?
네. 네. 아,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요. <laughs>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 통기타 치는 옛날 팝송 그러면 딱 떠오르는 게 제 입장에서는 사이먼 앤 가펑클.
아, 네, 네. 그 노래도 몇 곡 했죠. 네. 네.
아, 어떤 노래?
Bridge over Troubled Water하고 뭐 The Boxer, Silence of Silence, 예.
네. 박사. 네, Sound of Silence. 네.
Sound of Silence인가? 아, 이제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나네, 잘.
Sound of Silence. 네. 네.
예.
비틀스도 해보셨겠네요.
네, Yesterday. 네.
어젯밤. <laughs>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 어떤 노래?
글쎄요, 딱히 가장 좋아하는 노래라고 딱 정해놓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그게 어려워요.
네네.
음악을 정말 생활처럼 하시는 분들한테 <laughs> 제일 좋아하는 게 뭡니까? 그러면 사실 <laughs> 이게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왕 나오신 김에 우리 채널, 우리 지금 박 선생님 하고 있는 채널 홍보 좀 해주세요.
네, 제 채널은요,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여기 주변에 이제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이라든지 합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은 좀 자료가 좀 꽤 있는 편입니다.
네. 합창 자료.
네, 합창에 관한 뭐 파트 연습을 할 수 있는, 또 성가곡을 위해서 아니면 합창곡을 위해서 파트 연습을 할 수 있는 어떤 자료들은 제 동영상에 좀 몇백 곡이 있고요.
네. 오, 몇백 곡씩이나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제가 따로 올린, 제가 라이브로 올린 것들도 뭐 몇십 개 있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이제 교회에서 특송을 한다든지 그런 특송한 걸 올려놓은 영상도 있고요.
네. 네.
물론 뭐 제가 취미로 하는 것이고, 완전히 프로페셔널한 게 정말 대단한 음악가라든지 대단한 가수 영상을 보는 것만큼은 아니시겠지만, 그래도 이 동네에서 뭐 마트에서도 볼 수 있고 뭐 지나치면서도 볼 수 있는 사람 얼굴을 영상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채널이니까, 예, 시간이 되시고 관심이 있으시면 봐주시면 또 색다른 또 감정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네. 네. 네. 혹시 뭐 이렇게 길 가다가 사람들이 유튜브에서 봤어요? 이러면서 알아봐서.
아니, 전혀 그런 건 없습니다.
아, 정말요?
<laughs> 네네.
그런 날이 올 것 같아요.
예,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네.
뉴스앤포스트도 그런 날이 오길 바랍니다.
저는 있어요.
<laughs> 아, 있어요?
지금. 예, 예. 저는 마트 가면 이렇게 알아보는 분들이 계세요.
아,
페이스북에서 봤어요. 뭐 유튜브에서 봤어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네.
예.
하기야, 여기 지금 이제 유명해지셨으니까.
유튜브를 하면서 뭐 좋았던 일 있다면?
유튜브를 하면은 뭐 좋았던 일이라기보다는 좋았던 일은 수입이 좀 들어온다는 거고요.
네.
예, 매달 그래도 큰 돈은 아니지만 그 수익 창출이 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이제 돈이 들어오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매일매일이 심심하지 않아요.
네.
예, 심심할 짬이 없어요.
아, 네. 네.
그러니까 뭐 내 구독자가 얼마나 늘었나, 또 뭐 내 조회수가 얼마나 늘었나, 또 앞으로는 또 뭘 올릴까, 네, 또 그런 것들을 좀 계획도 하고 들여다보기도 하고 하니까 무료한 시간이 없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하죠. 네. 네. 요즘 그 코로나 사태 이후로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고 인터넷을 사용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유튜브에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네, 네.
혹시 후배 유튜버들에게 혹시 해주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다면?
뭐 정식으로 하시겠다면 저도 정식으로 하다가 이렇게 된 게 아니니까, 네, 그 정식으로 하시는 분들은 준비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이렇게 조명이라든지 마이크 장비, 카메라 장비.
맞아요. 네.
저는 그냥 조그만한 캠코더 하나로 시작했다가 지금 저도 카메라가 한 7, 8대 돼요.
아, 그래요?
네네, 카메라도 그렇게 되고 자꾸 성능 좋은 거 사게 되고, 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점점 이렇게 해온 거지만 새로 출발하시는 분들한테는
네. 네.
뭐라 그럴까, 이게 너무 기대도 하면은 너무 기대가 크면 또 본인이 또 상처도 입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돼요.
네. 처음 시작하자마자는 정말 조회수 안 나오거든요.
네, 그리고 뭐 이제 TV나 이런 데서 유튜브로 하시다가 보면 뭐 안 해본 것 없이 다 해봤는데 뭐 상처 많이 받으시고 시간 낭비, 돈 낭비 많이 하시고 그런 분들도 계시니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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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다 악플 하나 달리면 진짜 기분 팍 정말.
예, 그 자기의 뜻이 없이 그냥 유튜브 하면 돈 번다는데 뭐 예, 유튜브 하면 뭐 유명해지고 뭐 대박 날 수도 있다는데 그런 막연한 생각으로 뛰어들어서 어떻게 해볼까 어떻게 해볼까 그 길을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많이 힘드실 것 같고요.
네. 네. <gasps> 그건 안 되죠. 아. 그렇죠.
본인이 정말 특화된 어떤 장기가 있다든지 뭐 직업을 이용을 해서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렇죠.
뭐 저같이 정비하는 사람도 정비하는 영상을 찍어서 정말 그게 나의 기쁨이라면 그것을 찍어서 공유하는 사람, 아니면 네, 그래야 되는데 저는 음악을 좀 좋아해요.
네. 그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정비하시면 오히려 더 대박 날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그런 말씀들도 많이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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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약사들도 뭐 약에 관한 걸 막 유튜브 올린다든지 의사도 그렇고 치과 의사도 그렇고 본인의 어떤 특화되어 있는 것을 이용을 해서 하시는 분들이 성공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네, 빨리 정비 쪽으로 켰지만 채널을 하나 새로 하시든가 뭐 아니면 채널을 이번에 이제 바꾸시든가. <laughs> 네.
정비는 저는 이제 정비는 차를 고쳐주고 돈을 버는 것으로 만족하려고요.
네. 아, 네. 네.
<laughs> 네.
잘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모셨는데 그냥 보내드릴 수가 없죠. 그래서 노래 한 곡을 좀 더 듣고 그리고 지금 이제 네.
네. 한번 더 할까요? 예.
예, 어떤 곡 해주시?
이번에는 80년대 노래를 찾는 사람들이라는 네, 노찾사의 노래입니다.
노찾사. 네. 네.
여러분들 굉장히 잘 아시는 노래를 하나 골라왔습니다.
네. 예.
광야에서라는 노래입니다. 네.
오, 광야에서.
네네.
자, 들어보겠습니다.
찢기는 가슴 안고 사라졌던 이 땅에 피 흐름 있다.
붉은 긴 두 팔에 솟아나는 하얀 옷에 핏줄이 있다. 해 뜨는 동해에서 해지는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광활한 만주벌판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 다시 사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해 뜨는 동해에서 해지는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광활한 만주벌판 우리 어찌 가난하리요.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 다시 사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다시 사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고맙습니다.